생식이 유전자를 바꾼다. 암, 당뇨, 대사증후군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생식의 기적. 식탁에서 일어난 생식과학 이십 년의 기적. 몸을 자연 상태로 회복시키는 생식의 놀라운 메커니즘. 통합의학 선두주자 황성주 박사가 제안하는 온 국민 건강 비책. 생식을 이루는 성분들. 폴리페놀. 폴리페놀은 많은 식물에서 발견되는 화학물질의 일종으로서 분자 하나의 페놀 그룹이 두 개 이상이 있는 것을 특징입니다. 폴리페놀은 일반적으로 타닌, 페니프로, 어, 파이노도, 플라보노이드, 니그린 등으로 분류됩니다. 폴리페놀의 종류는 수천 가지가 넘는데 녹차에 든 카테킨, 포도주의 레스베라트롤, 사과의 양파의 퀴스, 에, 퀴세틴 등의 대표적입니다. 과일에 많은 플라보노이드와 콩에 많은 이소플라본도 폴리페놀. 실상은 폴리페놀의 일종이며 폴리페놀은 광합성에 의해 생성된 식물의 채소와 쓴맛의 성분이므로 포도처럼 색이 선명하고 떨은 맛이나 쓴맛이 나는 식품에 많이 존재합니다. 폴리페놀은 우리 몸에 있는 활성산소, 유해산소를 해가 없는 물질로 바꾸어주는 항산화 효과가 있어 노화를 방지하고 활성산소에 노출되어 손상되는 디엔에이 보호, 세포 구성 단백질, 효소를 보호하는 기능이 뛰어나 다양한 질병에 대한 위험도를 낮춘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직접적으로 항암, 항염 등의 기능 또한 매우 뛰어나며 심장질환을 막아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욱이 폴리페놀에 대한 연구가 계속되면서 동맥경화, 노인성 치매, 뇌경색, 심근경색, 당뇨병, 암을 예방하는 데 작용함이 지속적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폴리페놀은 열에 비교적 약한 성분으로 알려져 있어 가공식품으로 만들 경우 가공 과정에서 대부분 파괴, 파괴됩니다. 열을 가하지 않은 생식에 적합한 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식에는 다양한 원료가 포함되어 있지만 그 중에서는 폴리페놀을 강한 특수, 특수미 품종인 슈퍼자미를 비롯하여 보라색, 검은색 농산물에 대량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